다다다 따라라.
암왕제군을 위하여.
튀어라 축제.
생명 창조의 법칙.
전부 터뜨릴 거야. 따라라. 통통 튕겨라. 이? 따라라. 자.
모조 태양꽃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돼.
얼음과 서리가 되어
잡았다냐? 자, 자, 오, 응, 튀어라 축제.
유리처럼 흩날려라.
쾅쾅, 고, 응, 자, 이, 쯔, 통통 튕겨라. 오, 이, 응, 따라라, 예.
이깟 상처 따위
이게 하늘의 이치다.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포기해.
불꽃 좀 터트려볼까? 로큰롤.
난공, 난공불락.
포기해. 복종하라. 내가 모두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자. 포기해. 복종하라.
내 최강음을 들어라!
따라라.
방해하지 마세요.
공수 겸비. 튀어라 축제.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모조 태양꽃 위협을 지켜보거라.
응? 자, 쾅쾅. 호. 호, 호. 예, 예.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힙을 출발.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
탕탕, 폭탄, 쾅쾅, 벌컥. 자, 술 타령은 대가야.
유리처럼 흩날려라.
모조 태양꽃 지금이 바로 탄생의.
쾅쾅, 벌컥. 따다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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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음과 서리가 되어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어? 일이 아직 안 끝났어.
방해하지 마세요.
피어나라. 아!
목표 확인. 통통 폭탄. 따다다. 자,
모조 태양꽃.
흑! 리듬을 따라올 수 있게.
안녕한
내가 모두를 지켜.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네 목숨 내가 거두지. 포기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불꽃 좀 터트려볼까? 내 최강음을 들어라!
하, 네 목숨 내가 거두지.
난공한다.
따라라. 잡았다냐?
생명, 창조의 법칙, 명왕누대가 여기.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얼음과
술 타령은 대가야. 화력 전개! 통통 폭탄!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
금방 따라갈게요. 나랑 놀려고 온 건가?
튀어라 특제!
생명, 창조의 법칙, 지금이 바로
눈바람의 형상.
화력 전개! 자, 따라라. 예. 오!
모조 태양.
잡았다냐? 화력 전개! 통통 폭탄! 자!
지금이 바로 탄생의 순간.
술 타령은 대가야.
암왕제군을 위해 얼음과 서리가 되어.
흑! 이깟 상처 따위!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병청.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네 목숨 내가 거두지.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내 최강음을 들어라!
구수병청.
복종하라. 내가 모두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잘가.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아녀반석.
불꽃 좀 터트려볼까? 로큰롤 타임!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저기 봐! 엄청 로큰롤한 게 있어!